열심히 노화 독을 제거한 두 사람. 이번엔 항산화 밥상으로 몸을 채워줄 차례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뭔가요?
안토시아닌이 많이 들어간 가지와 짝꿍인 장어를 이용해서 가지 장어덮밥을 만들려고 해요.
고수가 선택한 오늘의 메뉴는 가지 장어 덮밥. 가지는 칼륨 성분이 풍부해 노폐물 배출과 혈액순환을 돕는데요. 활성산소 제거를 돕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 노화 예방은 물론 항암 작용까지 하는 기특한 식재료랍니다. 여기에 오늘 항산화 밥상의 포인트, 가지와 환상조합을 자랑한다는 장어를 빼놓을 수 없겠죠. 장어에는 레티놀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다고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장어를 구워준 뒤 손질한 가지와 각종 채소를 넣고 모두 함께 볶아줍니다. 여기에 양념 소스를 넣어 간을 맞춰준 뒤 예쁘게 담아주면 완성! 깨까지 설설 뿌려주면 비주얼까지 십 점 만점에 십 점! 가지와 장어의 만남, 그 맛은 어떨까요?
맛있게 먹읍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와.
장어 위에 가지를 하나 얹어 한 입 가득 먹어주면 고소한 장어 육즙에 꾸들꾸들한 가지 식감까지 더해져 더욱 풍미를 느낄 수 있다는데요.
음. 우리 애네들이 부비었나 봐요. 궁합이 완전 좋아요.
음,
맛있게 식사를 마친 후 고수의 마지막 동안 비법이 공개될 순간인데요.
짠.
그게 뭐예요?
글루타치온이라는 거예요. 면역력을 높여주고 피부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제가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마지막 노화독 배출 비법은 바로 글루타치온이었습니다. 꾸준히 글루타치온을 섭취해 면역력 강화와 노화 예방까지 성공했다는 그녀. 이런 세심한 노력들이 중년 건강을 되찾은 비결이었네요.